안녕하세요. CWI Part B Practical Book of Specification BOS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장 수업을 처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장은 제목은 Procedure Qualification Requirements. 그리고 5.1 Welding Procedure Specification Data 이렇게 있는데요. 5장은 이제 WPS와 PQR Welding Specification Procedure Welding Procedure Specification WPS와 그리고 Procedure Qualification Record PQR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WPS와 PQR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Qualification 사항이 어떤 것인지, Essential Variable 사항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Requalification을 요구하는 사항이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장입니다. 스펙을 읽고 설명을 드리면서 그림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Table 6 indicates the welding data to be included in a WPS for each welding process. So, table 6는 표현을 나타내줍니다. 용접 데이터에 대해서요. 용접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요. 이제 WPS에 포함이 되어야 하는 용접 데이터에 대해서 어, 나타내주는데 무엇이냐 이런식으로 fcaw gmaw gtaw smaw 이런식으로 각각의 용접 프로세스 프로세스라는 것이 이렇게 fcgm gt sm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fcaw gmaw 이렇게 약자가 있긴 한데요 fcaw 는 flux cord arc welding 이고 요 aw 는 모두 arc welding 입니다 현장에서 그냥 스틱 i c welding smaw 를 SMAW 를 스틱 웰딩 이라고도 하고 아크 웰딩이라고 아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은 이제 학문적으로는 AW 아크 웰딩은 이제 AW 아크 웰딩은 이제 FC, GM, GT, SM 이렇게 퓨전 웰딩 하는 방법의 이 통칭으로 쓰이는 그런 용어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읽기 위해서 앞자 앞에 두 자만 FC, GM, GT, SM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A WPS may be presented in any format, written or tabular, provided the data required in Table 6 are included. 그래서 WPS는 이제 나타내질 수 있는데요. 어떤 이런 포맷 양식에서도 이렇게 나타날수 있습니다. 쓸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술을 서술을 해도 되고 테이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테이블 형식으로 해도 되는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데이터가 필요한 데이터가 테이블 6에 나와 있는 이런 리퀄를 되는 데이터가 모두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 any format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a n n 요, Book of Specification, Annex 7번에 가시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양식을 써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Annex 9번이고, Annex 8번, 그리고 7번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Annex 7번에서 welding procedure specification WPS 양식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WPS 넘버가 있고 날짜, revision, 페이지가 있고 그리고 supporting PQR number, s c o p e 이 있고 welding procedure process type 그리고 joint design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양식을 대부분 이 양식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 양식은 요 AWS 그리고 북급 스페셜케이션에서도 나오고 그리고 a 아스메 섹션9, QW482, 483, 484 이렇게 가면은 또 양식이 또 있습니다. 여기가 나오네요 A suggested WPS format appears in Annex 7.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대로 이 WPS의 양식은 Annex 7번에 나와 있습니다 the WPS may list variables recorded on the PQR within the full range permitted for qualification variables and for practical limits defined Determined by the welding organizations for other welding data. 그래서 여기부터 WPS는 이제 나열할 수가 있는데 variable입니다. Variable이 무엇이냐? 이렇게 joint design에서는 joint type, 그리고 dimension 이런게 나와 있어야 되고 treat, treatment of backside, method, gouging preparation. 그리고 backing material, base metal에서는 m number, thickness, diameter, coating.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전부 다 variable입니다. 그리고 PQR에 나와 있는 v a r i a b l e 을다 나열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QR에 기준에 있어서는 full range permitted for qualification variable이니까 PQR 이제 브러시적 퀄리피케이션 레코드라고 해갖고 이제 실제 용접, 프로덕션 용접을 하기 전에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쉬운데요. 이제 연습을 할때이 레인지를 내가 뭐커렌트를 100에서 120 암페어까지 썼다. 그러면 100에서 120 쓰고 이런 것을 full range permitted 이런 것을 지켜줘야 되고 이렇게 나열해야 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practical limits 현실적인 요 제한 상황에서 정해져야 되는데 요 welding organization 이렇게 용접을 수행하는 단체 또는 다른 welding data 어, 다른 용접 이렇게 정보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full range permitted가 정해져야 됩니다. So, table 는 double wps 데이터 매트릭스라고 해갖고 wps에 표기가 돼야 되는 그런 사항 들을 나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 보여드린 anex anex 요세에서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숫자가 이렇게 써있어요. 1번, 2번, 3번, 4번. 그래서 이 포맷을 가지고 WPS를 작성할 때이 순서대로 작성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내용이 나오지만. 요거를 모두 숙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암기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요런 내용이 있다. 그리고 요런 내용이 WPS에 표기가 되어야 한다. 요 내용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X표시는 FCAW 용접을 했을 때 조인트 디자인 베이스 메탈에서 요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야 한다. 고그 내용을 뜻하고 있습니다. 딜러 메탈도 마찬가지고요. 보시면은 요렇게 대부분 다 x 표시가 되어 있고 해당이 안 되는 사항 penetration enhancing flux 이 내용은 이제 여기 gta w에만 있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penetration enhancing flux니까 이렇게 용접을 할때 이렇게 개선을 쳐놓고 베이스메탈 해서 GTLW 같은 경우는 여기 토치가 있고, 이 텅스텐, 전극봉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필러 메탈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전극봉, 텅스텐, 이 팁이 여기 모재에 닿는 순간, 아크가 발생하면서, 이제 용접이 하게 되는데요. 페네트레이션이란 용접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 아크가 발생하고, 처음에 초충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얼마나 파고들 것이냐. 이렇게 파고들면은 이 부분이 4장, 3장에서 배웠던 IP, Inadequate Penetration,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인 n h 이렇게 더 강화시키다, 뭐 도와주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이런 것을, 페네트레이션을 강화시켜주는, 요런게 용접부를 만들어주는 그런 플럭스를 사용하냐. 그때 GTAW만 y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항들이 필요한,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만 이렇게 X를 표시해 놓은 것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포지션이 있고, 테이블 6 이어지는 사항에서는 preheat interface temperature, heat treatment, shielding gas, Electrical, Electrical에는 Current, Priority, Voltage, 그리고 이런 사항들이 있고요 Transfer Mode가 있고요 그리고 5.1.9에서는 Variables, Variables 해갖고, 여기에서 나온, 이런, Qualification Variable 이라고 나와있는데, 전부 다 Variable 사항들입니다. 여기 Variable 이라고 이렇게 특정하게 나와있지만, 다 Variable 입니다. 이런 사항들이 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5.2 프로시저 e 리 u r e q u a l i f 그래서 프로시저 e 리 u r e q 에 필요한 v a r i a 입니다 즉, 프로시저 e 리 u r e q 이랑 PQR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WPS, PQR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순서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저희가 알고 있는 게 WPS. Welding Procedure Specification 이게 WPS고요. 이게 하나가 있고 1번. 그리고 지금 또 알고 있는 게 PQR이라고 해서 Procedure Qualification Record 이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네, 이거 두 가지 외에 하나 더 알아두셔야 될게 PWPS라고 Pre Welding Procedure Specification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1, 2, 3번의 순서는 3번이 먼저고, 그 다음에 2번 그리고 1번 이 순서대로 가면, 가게 됩니다. PQR이란 이런 용접을 하는 데 있어서요, 이렇게 처음에는 뭐 이런 식이나, 아니면은, 요런 식으로 그루브가 있었겠죠? 그래서 용접을 할 때, 초층을 시작해서 요, 캡패스까지 몇 패스로 용접을 해야 되느냐? 1번, 2번, 3번, 4번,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주고, 요 초층 용접을 할 때는, 커렌트, 암페어를 몇으로 써야 되느냐? 100으로 쓰세요. 두 번째 패스에서는, 90을 쓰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불태지도 첫 번째 패스에서는 150을 쓰세요. 두 번째 패스에서는 100을 쓰세요. 이런 식으로 용접사한테 용접을 하는 사람에게 그것을 어떻게 용접을 해달라고 알려줘야 되잖아요. 용접사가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용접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작성을 하는 것을 요. The PWPS라고 합니다. 그래서 PWPS를 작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용접을 실제로 하고 테스트, 예를 들어서 밴드 테스트, 텐사일 테스트, 임팩트 테스트, 매크로 테스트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이제 PQR, 실제로 용접이 제대로 되었고 이대로 했을 때 용접이 이제 품질이 괜찮은지 동적부의 건전성을 확인할 수 있는지 그것을 확인해주는 문서가 PQR입니다. PQR이 셋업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WPS를 만들 수가 있는 건데요. PWPS랑 상당히 비슷하겠죠. 그래서 아까 보신 Annex 7에 있는 폼 안에 양식 안에 요 PWPS의 정보와 PQR의 정보 즉 PWPS의 정보는 PQR에 다 들어 있을 테니까 PQR을 기반으로 요 WPS를 어 a 리에블에 맞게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개의 한 개의 PQR을 가지고 10개, 100개의 WPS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PS를 이렇게 100개, 10개, 100개 이렇게 만들 수 있게 한 목적은 한 번에 p q 테스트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한 회사에서, 매뉴팩처로 해서 여러 가지 WPS 조합을 만들어내서 시간도 아끼고 재료도 아끼고 이런 이점을 누리라고 이렇게 만들어놓은 상황입니다. 즉, PQR의 데이터는 WPS의 데이터보다 날짜보다 항상 선행을 해야겠죠. 리비전이 돼서 뭐 날짜가 이렇게 리비전이될 수는 있겠지만 뒤로 갈 수는 있겠지만 초기에 만든 더 PQR의 날짜는 무조건 WPS의 날짜보다 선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게 PQR과 WPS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렸고요. 이제 음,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hange in the WPS beyond that allowed in this clause shall require requalification of the procedure and preparation preparation of a new or revised WPS. 그래서 변화죠, 변경상 WPS에서 이렇게 허용되는 이런 것을 넘어서는 변경 사항은 어디에서 이제 변경 사항이죠. 허용되는 변경 사항이냐면은 요클라우즈니까 5.2항, 5.2.1항 이렇게 나온 요 항에서 이것을 변경 어, 넘어서는 허용 범, 범위를 넘어서는 변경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위 퀄리피케이션, 다시 PQR을 이제 만들어야 된다. 다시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Requalification이 필요하고, 프로 o c 에 대해서 Requalification이 필요하고, 그리고 새로운 아니면은 이렇게 개정을 한 WPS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Requalification 이런 사항들이 이제 한 개의 PQR을 가지고 여러 개의 WPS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사항과도 이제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Requalification이란 이제 PQR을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PQ 테스트를 다시 하고 아니면 PQ 테스트를 이제 개정된 프로시저에 맞게 이렇게 수행을 하는 것을 Requalification 사항이라고 합니다. 즉, 이 Requalification 이라는 것은 다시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과 돈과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Requalification 을 이제 요거를 할 때는 정말 푸어한 상태에서 요거를 하는 것이고, 웬만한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이제 PQR을 건드리지 않고, 즉, PQR을 변경시키지 않고 WPS를 조합을 해서 이제, 어, 뭐, 고객사의 니즈에 맞게 변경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Changes not addressed in this clause shall not require requalification, provided such changes are documented in a new or revised WPS. 그래서 이런 요 5.2항, 5.2.1항, 5.3.3항에 나와 있는 이런 문구들에 대해서 강조된 사항들에 대해서 변경 사항인데, 이제 requalification을 요구하지 않는 그런 변경 사항은 이제 WPS 를 새롭게 만들거나 아니면을 r e v i 할때그 변경사항들을 이제 문서화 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즉이 말은 이제 Requalification, PQR 을 다시 만들 필요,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변경사항이 필요한, 변경사항이 필요한 Change 는 이제 Essential Variable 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변경사항이 필요없는 이런 변화 (change)는 non-essential, variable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뒤에 설명이 나올 때 그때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The welding organizations shall prepare a sufficient number of qualification test weldments to cover the anticipated processes, material thicknesses, etc. As described in herein. 그래서 용접을 수행하는 단체는 이제 용접하는 주체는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충분한 숫자의 퀄리피케이션 테스트 용접을요. 그리고 뭐하기 위해서요. 두 커버니까 전부 커버치기 위해서요. 커버치기 위해서죠. 그래서 예상되는 용접 프로세스 FC, GM, GTSM 이런 거 그리고 자재에 대해서도요. P 넘버 1번 카본 스틸. 여기서는 AWS에서는 M 넘버고요. 카본 스틸, 스테인 e 스틸 이런 것도 다 준비를 해야 되고 두께 사항도 10T짜리, 20T짜리, 뭐 5T짜리 이런 것도 다 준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앞으로 이제 나오는 이제 설명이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두 충분하게 테스트를 할수 있게 welding organization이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Each g r o u p test ordnance shall be large enough to provide the necessary test specimen required in 5.3. 각각의 그루브 테스트는 그루브 테스트란 이렇게 해서 용접을 한 다음에 텐사일하고 밴드하고 임팩트하고 이런 것을 그루브 테스트라고 합니다. 그루브 용접 테스트는 이제 충분히 커야 됩니다. 이렇게 제공하기 위해서 죠 필요한 테스트 스페시멘, 5.3항에 나온 테스트 스페시멘을 전부 이렇게 제공할 수 있게 충분히 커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 5.3을 한번 보시죠. 5.3보다, 어, 이 안엑스를 잠깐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테스트가 안엑스 4번부터 밴드 테스트가 나오는데 한번 보실까요? Nest s 테스트 스페시맨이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가겠습니다 테스트 스페시맨이란 이런 식으로 밴드 테스트 스페시맨 이렇게 나와 있죠. 페이스 루트 밴드 스페시맨 이런 식으로 용접을 스페시맨을 이렇게 만드는 건데, 이거를 어디서 이렇게 준비를 하냐? 처음에는... 용접을 해서 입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용접이 됐겠죠 용접부가 이렇게 형성이 됐을 거고요 그럼 요거를 어디서 따냐 여기서 이렇게 따는 겁니다 이 용접부가 이렇게 있으니까 시편을 여기서 이렇게 밴드 테스트 시편을 따는 겁니다 여기 용접부가 이렇게 있은, 있어야 되는데, 밴드 테스트를 몇 개를 해야 되냐. 테스트 윕스가 윕스 폭이 나와있죠. 윕스는 여기 내용인데, 이 폭이 38mm도 있고 하니까, 요 폭이 38mm가 되려면 용접부 길이가 길어야 되겠죠. 그래서 large enough. 충분히 크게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고, 사이 테스트 스페시맨도 있는데, 지금 안에스에서 찾지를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시편들이 충분히 커야 된다는 내용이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2.1.1에서는 이제 M넘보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앱 넘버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